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얼마 전 이케아에 가기 위해서 차를 빌린 김에 차를 타고 아키하바라를 돌아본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오늘은 후속편으로 이케아까지의 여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케아는 아키하바라를 기준으로 동서남북으로 총 4곳이 있는데요. 일본에 이케아가 9군데밖에 없다는 걸 생각하면 역시 수도권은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혹시 해서 검색해보니까 한국에도 어느새 4군데나 생겨서 놀랐는데요. 부산에도 생겨서 다음에 귀국하면 한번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방문할 이케아는 사이타마현에 있는 신미사토점으로 바로 옆에 코스트코도 있어서 쇼핑하기에 좋은 곳이지만 대중교통으로 이동하기에는 조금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아무튼 사이타마는 도쿄의 북쪽에 있는 곳이라서 우에노 방면으로 이동했는데요. 긴급 사태 선언 중이라서 우에노도 정말 한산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스님으로 보이는 분이 계셔서 놀랐는데요. 이렇게 한산한데도 탁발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차량이 새 차라서 그런지 센서도 민감하네요. 여기선 아사쿠사나 니혼바시 방면으로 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この信 号も斜 め左です。
일본에서 이렇게 차선이 넓은 건 정말 보기 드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못한 것도 없는데 경찰을 보니까 괜히 긴장되네요. 이제 당분간 계속 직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츠노미야까지 102km, 카스카베까지 26km. 참고로 우츠노미야는 한국식 만두랑 비슷한 교자로 유명한 동네인데요.
およそ 7km 先、300メートルを流 線側指定しています。
나름 덕샵도 갖추고 있고 무엇보다 수도권에서의 접근성이 좋아서 언제 교자도 먹을 겸 방문해보고 싶어졌습니다.
通過 に5 分ほどかかります。
여기는 히비야선 미노와역 근처인데요. 아실 분들은 아실지도 모르겠지만 여기서 아사쿠사 방면으로 걸어가다가 수많은 성인업소가 밀집한 거리를 보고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ヒアリホット地点がありま す。ご 注意 ください。
그리고 눈앞에 녹슨 철교는 JR의 조반선인 것 같은데요. 뭐랄까 역사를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지 퇴근 시간이 되면 사람들이 많이 내려서 놀란 적이 있습니다. 이 센주 오하시 다리를 건너면 도쿄의 아다치구입니다. 개인적으로 아다치구는 치안이 안 좋다라는 편견이 있었는데요. 막상 도쿄에 와서 아다치구의 여러 곳을 돌아보고 실제로 근처에 살아본 결과 큰 문제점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집값도 싸고 교통도 편리해서 살기 좋은 곳 같았는데요. 다만 환락가 주위는 아직 범죄율이 높다고 하니까 집값이 싸다고 해도 역시 꼼꼼하게 따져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お よそ300メートル先、専用レーン があります。 ご注意ください。
여기 지명은 우메다라서 순간 오사카의 우메다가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근처에는 고탄노역이라고 하는 마치 고탄다랑 착각하기 쉬운 역이 하나 있는데요. 거기 근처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츠케멘 가게가 있어서 언제 영상으로 소개해볼 생각입니다. 옛날에 여기 아다치 구청 근처에서 야키니쿠를 먹은 것 같은데 당시에 먹은 가게는 보아하니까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슬슬 사이타마현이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요. 사실 이쪽 방면으로 가면 예전에 제가 살았던 소카가 나와서 왠지 가슴이 떨리기도 했습니다.
ヒア リホット地点があ ります。ご注意くだ さい。
어느덧 표지판에도 소카 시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およそ300メートル先、斜め右方向です。
지금까지 직진만 해왔는데 300m 앞에서 우회전이라고 합니다. 실수하지 않도록 미리 깜빡이를 넣고 차선을 변경해줍니다. 아키하바라에서 출발한 지 약 30분 만에 드디어 사이타마현에 진입했습니다. 제가 2년 전에 살았던 동네인 소카인데요. 처음에 왔을 땐 도쿄 바로 옆에 있는 것 치고는 너무 소박한 곳이라서 충격을 받았었는데 그래도 열차 한 방으로 아키하바라에 갈 수 있는 건 좋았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왼쪽으로 꺾으면 제가 이용했던 역 중 하나인 야츠카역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히비야선 직통 열차를 타면 아키하바라에 갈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이사와서 이삿짐을 풀고 바로 아키하바라에 갔었는데 언제 옛날에 살았던 동네도 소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달릴 수 있지만 만약을 대비해서 슬슬 기름을 넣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기 주유소도 제가 살았을 때랑 달라진 것 같은데요. 당시엔 분명 에네오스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오른쪽 건물 허름한 거 실화입니까? 満タンでお願いします。 주유도 끝났고 다시 이동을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소카의 중심역인 소카역이 나오는데요.
およそ2km 先、右方向です。
급행열차가 멈추는 역이라서 출퇴근 시에 늘 이용했던 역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보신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과거 소카의 웨어하우스 영상에서 소개한 적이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역 모양새는 방금 전 야츠카역이랑 비슷하지만 규모도 훨씬 크고 오른쪽엔 마루이 백화점도 있고 역 서쪽에도 다양한 가게들이 모여있어서 편리했던 곳입니다.
およそ300 メートル先、 草加駅入り口、 左方向です。
무엇보다 오락실도 있었고요. 소카역을 지나서 다시 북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북쪽에는 소카 마츠바라라고 하는 명승지가 있는데요. 마츠바라라는 이름답게 이 근처에는 소나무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この信号を右 です。
과거 소카의 오락실 영상에서 마츠바라를 소개하고 싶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실제로 소개하는 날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 솔직히 오늘 여길 지나갈 생각은 전혀 없었거든요. 그저 내비게이션에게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멋진 다리가 소카시의 심볼 중 하나인 햐쿠타이바시입니다. 지금까진 계속 북쪽을 향해서 달려왔는데 지금부턴 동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대는 저도 처음이라서 뭐라고 설명할 수 없지만 보아하니까 공장들이 모여있는 곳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큰 우동 가게도 있는 것 같고요. 제가 가장 사랑하는 편의점인 세븐일레븐도 보입니다. 바로 옆에 도쿄 외곽 순환도로가 있어서 그런지 표지판에 여기 정반대에 있는 와코시도 보여서 놀랐는데요. 사실 와코시는 사이카노랑 관련이 있는 동네라서 언젠가 영상으로 소개한 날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나카가와 강이 흐르는 이 다리를 건너면 드디어 미사토시입니다. 어느덧 아키하바라에서 출발한 지 약 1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요. 여담이지만 아키하바라에서 츠쿠바 익스프레스 열차를 타고 미사토시에 있는 미사토 추오역까지 20분이 걸리는 걸 생각하면 정말 열차가 빠르고 편리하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됩니다. 물론 미사토 추오역은 이케아랑 엄청 떨어져 있지만 말이죠. 오른쪽에 갑자기 교토의 라멘 가게가 보여서 깜짝 놀랐습니다.
およそ700メー トル先、左方向です。
카이리키야라고 하는 가게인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오히려 오사카나 교토 쪽보다 수도권에 훨씬 점포가 많아서 신기하기도 했는데요. 언제 기회가 되면 한번 방문해봐야겠습니다. 참고로 후쿠오카에는 한 군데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오키나와엔 세 군데나 있는데.
およ そ300メート ル先、駒ヶ瀬新橋、左方向です。
그리고 여기 근처에는 차량 관련 업소가 많아서 놀랐는데요. 아무리 수도권이라고 해도 역시 외곽으로 나오면 차량에 대한 수요도 늘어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その先250メートルで、 右方向で す。
드디어 오늘의 목적지인 이케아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코스트코가 아닌 이케아에 방문하기 위해서 여기에 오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이지만 여담으로 이후의 이야기를 조금 더 하자면 오늘 점심은 이케아에서 물건을 받고 푸드코트에서 핫도그를 2개 정도 사 먹을 생각이었는데요.
左です。
아쉽게도 긴급사태 기간이라서 휴업 중이었습니다. 그래도 돌아가는 길에 드라이브 스루 가게들이 제법 있어서 어떻게든 굶는 일은 없었지만 조금 아쉬웠습니다. 핫도그 맛집에 방문해서 핫도그를 먹질 못하다니. 아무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目的地に近づきました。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案内を終了します。